학부모님 여러분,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저는 인근 황상초와 장천초를 거쳐 이번 구월 일일자로 정기인사에 의거 이곳 온당초에 발령받은 교장 김광식입니다. 제가 삼십육 년의 교직 생활 중 구미에서 십오 년을 보냈을 뿐만 아니라 인근 학교에서 교사와 교감, 교장으로 팔 년을 보냈으니 우리 학교가 있는 지역은 전혀 낯설지 않고 친근함으로 다가옵니다. 여러 학부모님들을 학교로 모시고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온당교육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갖기를 기대하였으나 끝이 보이지 않는 코로나로 인하여 이렇게 온라인으로 대체하게 되어 많은 아쉬움이 남습니다. 학교장으로서 저의 바람은 학생들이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학교가 배움과 더불어 행복을 주는 장소가 되었으면 합니다. 그러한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따뜻한 관심과 배려가 넘치는 학교, 지식의 전달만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배움의 기쁨과 삶의 지혜가 전수되는 학교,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다 같이 즐겁게 배움에 몰두하여 배움이 즐거운 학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서 진정으로 학생들이 오고 싶어하는 학교, 학부모님들이 보내고 싶어하는 학교가 되었으면 합니다. 저는 이러한 바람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교육 공동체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힘을 모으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한 여러 교직원들과 힘을 모아 소중한 우리 온당 어린이들을 사랑과 정성으로 가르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다만 사람이 하는 일이라 혹시라도 섭섭한 부분이 있으시면 담당 교사나 교감 선생님으로부터 충분히 설명을 들으시고 교육적으로 해결될 수 있도록 하여 상호 공감과 이해로 가정과 학교가 함께하는 교육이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. 지난 일 학기 동안 학교 교육활동에 믿음을 가지고 협조해 주신 여러 학부모님들께 교직원을 대표하여 감사드립니다. 이 학기 학교 교육 전반에 대한 설명 자료는 학교 홈페이지에 탑재하여 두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